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거의 집 앞 패션인데?
오늘은 저희는 어디 갑니까? 르네상스 호텔에 갑니다.
호캉스.
르네상스 호텔에 가서 오늘 하루 한번 쉬어보도록.
근데 저 양치 안 했어?
어 그때
응. <laughs> 이쪽으로 내려라. 나 빨랐지?
어.
가자. 조식 있나 물어봐.
일단은 조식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내일 여기인데 맛있게 먹어봅시다.
여기네. 어. 아, 내일 저기 갈라 했는데.
응?
해.
필요 없는데?
아, 그래?
일단 주세요.
원래 필요해.
그래요?
했으니까 된 거겠지. 여기 또 안에 들어오니까 또 니 트름한 줄?
그 왜?
금방.
안 했어.
그 해잖아. 짜라라라짜.
뭐 깔끔하네요.
어, 별거 없네.
별건 없긴 하지만.
어, 풀이다, 풀. 와우. 헉, 풀 되게 좋다.
야, 수영해야 되는데?
샤워 가져왔지? 와, 놀이터도 있고 여기 좋은데?
우리 저기 저기 누워있자 저게.
어, 욕조 있네. 어, 어, 오늘 우리 러쉬 사올까?
그치? 와, 오케이.
You like it?
오케이, 고급 침대, 오케이.
아, 수영은 빼려고 내 플랜에서.
빼라.
그럴라고. 괜히 가져왔어. 짐만 무겁게.
자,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맞아, 올 때 걸어.
콜로니겠다, 콜로니.
내가 걸어가자 했지.
이제 배고파서 기냐라.
응, 걸어가자. 여섯, 여섯. Thank you.
네, 너무 오버한데요?
저희가 오늘 어, 발렌타인데이인지 모르고 staycation 잡고 여기 오마카세 왔는데
사랑해. 사랑해.
오마카 이거 스시 너무 먹고 싶어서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전부 다 발렌타인데이라고 special 메뉴 막 가격을 두 배로 뻥튀기 튀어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날은 무조건 발렌타인데이 메뉴만 한다 이래서 다행히 normal 메뉴도 한다더라고요. 저희는 발렌타인데이를 celebrate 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다 약간 좀 돈을 쓰는 돈을 쓰고 싶지 않더라고요. 모든 레스토랑이 발렌타인데이 때는 부킹 너무 많아 꽉 차가지고 저희는 오늘 private room을 했는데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컨디션이 영 아니었잖아, 우리 둘 다.
우리 또 이상한 걸 또 알아버렸네.
미안해, 부킹할 때 돈 더 내야 돼?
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laughs> 돈 더 내기 싫어서.
알았어. 먹을게.
오.
음.
<laughs> Private room이니까 이게 찐 텐션이 나오잖아. 그지?
맛있지?
응.
고기가.
그래, 여기가 트러플 좋아했잖아.
어.
아, 이번 년 들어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음. 어, 인정.
인정?
Otoro, sorry, chutoro, uh, medium fatty tuna.
아, 기분이 이거 진짜 이거 하나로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 나 오늘 완전 다운이었잖아.
좋아지네. 어. 네, 너 이게 트러플 언제 먹어? <laughs> 약간 좀 차별화됐죠, 이 킹크랩.
음.
오리지널 먹어볼게요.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다 먹겠는데?
다음에 해먹어야겠다, 집에서.
So your next dish is your hot dish. This is king crab chawanmushi topped with tobiko.
우린 찌우하고 제가 알아서 한 거고,
엠지. 아, 저기는 drive by.
뭔가 지금 이 누가 관찰하고 있는 느낌이 있다니까 이제.
응. 그래.
내가 왼쪽부터 볼게. 원래
Okay, enjoy.
맛있겠다, 맛있긴.
좀 view가 좋구나. 음. 거야.
어? 아.
이거는 store야.
아.
어, 좀 냄새 비슷해?
냄새는 근데 비슷해.
근데 왜 안 잘라주네?
응? 맛은? 써서? 아, 댄스 나온대? 아니야? 응.
비슷한데 그 조화가 좀 음.
음, 그 자궁 때문에? 에? 알았다.
야.
그래요?
어?
너무 잘 돼 있는데?
너무 잘 돼 있네, 생각보다. 아니, 근데 거기 가긴 가야 돼. 왜냐면 오늘 아니면 진짜 못 가다. 아니, 다음에 못 가.
아, 이렇게 맛있는 거 아는데 지금. 가지 말자.
아, 자기. 진짜. 여기 솔직히 맛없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
여기 그거 올챙이 국수 아니야?
어. 여긴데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그냥 탑에 꼽아? 여기?
음.
근데 왜 좋아 보이는 줄 알아? 지금 우리가 첫 봤다야. 아무도 안 만져놓으니까 그게 좋아 보이게 있어.
너무 좋아 보이네.
응.
응.
그런 거 알잖아.
응?
조식 먹고 아침 <laughs> 내리러 가기. 아, 차 없고 좋네. 소화시키면서 딱 걸어오자. 어제 비 와가지고 날씨도 좋네. 다 이거 약간 여행 vibe다. 돌아올 때. 자기 번호 뽑아봐, 번호.
네, 줄 선다고.
몇 명인데 앞에?
십이?
알았어, 안 왔어.
음, 진짜 나 이해가 안 되네. 이렇게 지금 새벽부터 사람이 선다고?
잘 왔어, 안 왔어. 놀랬지?
아니, 못 파는데 여기.
자기 근데 심지어 여기 일곱 시 반에 열거든?
어.
몇 시인지 봐봐. 이 분 만에. 너 충격이지?
맞지, 돼?
이 층 가래? 네. 자리 엄청 많은데?
이렇게 많은데 돈 안 줬다.
그니까. 아, 여기는 근데 오픈에서 올만한데, 연저에 됐고. 맞지?
응.
카이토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어야지.
그럼 더 더블한다?
어. 여기는 로컬인 것 같아. 왜냐면은 가격이 아직 거품이 안 낀 것 같아.
진짜? 진짜?
어? 어. 왜냐면 이 정도
아, 난.
이게 해자네.
그 가격 맞아. 가격이 진짜 싸.
국물 안 먹어봐.
브라운 노들. 근데 여기서 먹은 건 맛있잖아. 응? 그래서 네가 다 먹는.
아, 커피 맛있다.
어, 젓가락 잘 사가지고.
아,
네. 자기 말대로 진짜 로컬 많다. 혼자 와가지고 아침 먹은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도 천팔백구십삼 년부터야.
일본 건지 몰랐네.
<laughs>
여기 어때?
말라야.
여기도 느낌 있다.
응, 있다. 엠알티가
여기가 엘알티가 위에고 엠알티가 밑이야.
그런가 보다.
맞지?
아니야.
우리 집 이거야.
싱가포르.
약간 지금 거기 같다. 너 학교 로저르.
<laughs> 그 정도 안 되네. 말레이시아 그건 안 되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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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응.
에 three ringgit.
두 명의
어. 뭐 주는데?
토큰. 옛날에 아니 한국도 한국도 이거야.
태국. 옛날에도 한국에도 이랬어? 괜히 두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다.
근데 어디서 보러 가야 될까? 책보인데? 사랑 수업은 뭐야? 뭐야?
자동
데일리 스토리.
자기
Berada di dalam train dan stesen.
팔짱 끼고 다 입고 있는 거야, 외투를.
Attention!
이유가 있네. 너무 춥다.
Smoking, eating and drinking are not allowed.
그리고 엠알티 투어 끝.
그냥 먹자고 했던 건데 우리. 우리 맨날 여기 고속도로 타고. 네, 큐비레빈 저희는 staycation을 끝내, 끝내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차오킷에 가고요. 이 메뉴는 칠반미입니다. 어디로 가요?
쭉.
이 허름한 곳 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
어?
허름한 곳 왔다고 생각해.
약간 놀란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응. 왜 당황해? 왜? 니 좋아하잖아 이런데.
어 좋아하는데 이게 화장실 냄새가 좀 나가지고 그냥 이거 먹고 디저트 맛있는 거 먹으면 되니까
응. 너 이제 이런데 싫어해? 아, 먹어봐.
먹어보고 올게.
왜냐면 맛이 진짜 맛있대.
알았어.
너 빤미 먹고 싶었잖아. 빤미가 빤미안 아니야?
이렇게 인테리어가 이 정도면은 맛으로 승부하겠다는 건데.
아, 너무 싫어하네.
아, 이제 허러는데 못 데리고 가겠네. 난 네가 이거 음식 좋아할 줄 알고 데리고 왔지.
나는 조식 이런 거 좋아해.
나.
알았어.
너 약간 <laughs> 눈빛이 바, 바, 바뀌었는데? 어?
먹어볼게. 먹어볼게.
그래 많이 넣는다고?
먹어볼게요.
면의 익힘은 어떤데?
좋아. 쫄깃쫄깃해.
그래? 어, 그래.
꾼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야.
어, 저거다, 내 건.
어?
내 건 저거다. 음?
맛있지? 웃음 나온다니까?
개맛. 자기.
응.
개맛있잖아.
맛으로 승부하네. 야, 조금 싱겁긴 하거든?
아, 그렇잖아. 응. 와. 어? 맛있네. 깔끔하네. 응, 칠리 넣자. 어.
나 여기도 와야 되겠다. 근데 만약에
네가 아까 했던, 아까 했던 말들 다 내가 rewind 해줄게.
왜?
어? 여기 뭐 화장실 냄새가 나니, 여기는 그냥
내가 먹으니까 화장실 냄새가 안 나.
<laughs> 올드한 바이브로 마케팅하니.
이게 사람이 이 단점 많아도 장점 한 개 있으면 커버 된다고. 그거야.
큰, 큰 장점. 표정이 너무 다른데 아까 들어올 때랑.
잘 먹었습니다. 면이야? 엄청 많이 삶네.
어, 저거 지금 소분하고 있었어.
그 프로포션만 봐야지.
여기 나와 있다. 하자. 연락세 가자. 알겠지?
근데 만화 타임 하자. 다음에
음, 맛있는데?
그냥 밀크 퍼먹는 느낌?
음, 음,
뭐라고?
음. 조심해야지. 아, 이건 별로다. 스시알 별로.